따라다란따
와, 이제 나의 새로운 교실.
따다라다라 따라라란 따란 따라란.
너무 좋아. 어. 오, 너무 좋아. <laughs> 와, 내 교실이 다시 생겼어. 역시 저희 학교가 학생 수에 비해서 교실이 많이 없어가지고 영어 선생님을 할 때는 제 교실이 없었거든요. 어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다. 역시 담임하면 또 이런 장점이 있죠. 아, 너무 좋다. 어, 이제 여기가 내 교실입니다. 오! 음, Good. 이제 짐을 옮겨야겠어요.
이래서 저는 아이들이 뭘 쏟아도 혼을 안 냅니다. 하하하.
어, 이천십칠 학년도 걸 제가 아직도 안 버렸네요. 음, 아, 이거네. 제가 선생님 사용 설명서 적어놓은 걸 남겨놨네요. 사진 찍고 버려야겠다. 자, 제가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봅시다. 음, 오, 내가 만난 선생님 중 제일 상냥하다. 우리 반 친구들! <laughs> 저는 이런 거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좋은 게 아이들이 내가 자기를 사랑해줬다는 걸 느끼는 것 같아서. 오! 연이어서 이 학년 오 반. 대박. 원하는 것을 다 해주신다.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. 학교가 가기 싫을 때 선생님을 보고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좋아요. 선생님이랑 영원히 있고 싶어요. <gasps> 그럴 수가. 어, 대박. 완전 감동. 이래서 내가 안 버리고 냅뒀구나. 히터 틀어놓을 때 문 닫기. <laughs> 제가 추운 걸 엄청 싫어하거든요. 맨날 아이들한테 문 닫으라고 했나 봐요. 여기도 있네. 히터 켰을 때 안 문 닫으라고. <laughs> 어, 어, 여기도 있네. 우리 이 학년 오 반 아이들 좋아해요. 오, 매일 밝은 얼굴이다. 대박. 완전 감동. 어, 아닐 때도 있었을 텐데. <laughs> 선생님 말할 때 끼어들지 말 것. 그치? 간지럼 태우지 않게 애들이 나를 간지럼 태웠었나 보다. 내가 엄청 싫어했나 보다. 그걸. <laughs> 히터 틀고 문 여는 거 또 있어. <laughs> 아, 아이들 편지 준 것도 넣어놨구나.
<laughs> 종이학도 있어요. 선생님 선물. <laughs> 아, 저학년은 진짜 너무 귀여워. 음, 이렇게 예쁜 편지도 있고, 어, 선생님, 제일 좋은 선생님, 이제는 삼 학년 올라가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우리 전학 간 친구인데, 선생님, 지금까지 수업을 시도해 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선생님을 잊지 못할 거예요. <laughs> 다 잊었을 거야, 지금은. <laughs> 말 안 듣는 이 학년 오 반 친구를 가르치시느라 수고하셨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아유, 예쁘다잉. 헤어질 때는 다들 이렇게 이쁜 말을 써주고 갔구나. 음. 자, 계속 정리를 해볼까요? 이게 정리하는데 계속 딴, 딴 길로 새가지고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있어. 어, 완전 신난다. 이제 선생님들께서 자기가 학교를 옮기거나 뭐 휴직을 하시거나 하실 때 자기 반을 다 비워야 되니까 물건들을 막 나눔해 주시거든요. 그래서 정말 필요했는데 이런 연필깎이도 막 엄청 많이 주시고 지나가다 마주쳐가지고 완전 횡재했습니다. 와우. 아까 받아온 이 마이크를 한번 써볼까요? 응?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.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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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작동은 하는데 굉음을 냅니다. 터지는 거 아니야? 아, 아, 아. 고장이 난 걸까? <laughs> 이거 뭐지, 선생님? 이거는 어떨 것인가?
Power on.
오!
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.
<laughs> 아, 아, 오, 이건 잘 된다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아, 아, 아. 잔인한 Just one ten minute. 아, 노래 아는 게 없어. 뭐 있지? 에에에에에에에 twenty-one.
You know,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.